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새벽 성경 읽는데 너무나도 은혜가 되었습니다. 항상 보던 말씀이고 읽었던 말씀인데 이미 줄이 쳐져 있던 말씀인데 새롭게 다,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펜으로 줄 치면서 돌아와서 우리 여러분 나눠드린 묵상집 있죠. 저도 묵상집 가지고 어, 묵상하면서 몇 줄씩 썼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일들을 아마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묵상집에 있는 질문을 통해서 성경 읽었던 것 기억하면서 이렇게 몇 마디 적는 것, 어, 대단한 신학적인 것 아니지만 내 마음속에서 감동이 되는 바 적는 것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저에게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도 몇 줄씩 썼는데 조금 나눠보면 이렇습니다. 일, 이, 일, 이 장 묵상 질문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있는가? 어, 이 질문 가운데 제가 첫 번째 들었던 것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분이 왕이라는 사실과 그분이 나의 왕이라는 그런 실제적인 임재는 좀 다른 것 같다. 어, 이 정말 이런 구분 앞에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심 앞에 인도함 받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이 어때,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이런 것을 묵상하다 보니까 성령께서 그들을 조명하시는 장면들이 일 장, 이 장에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일 장, 이 장 이 질문 후에 기도했죠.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고 그리스도가 왕이 되기 위해서 조명해 주십시오. 삼, 사 장 묵상 질문이 우리는 시험의 때에 이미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아, 시험을 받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광야로 간 장면이었죠. 그 전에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를 받게 되시죠. 아, 그렇구나. 상황이 어려워지면, 고난이 있으면 이길 방법들과 무기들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그런데 말씀 보니까 방법이나 상황에 대한 준비가 아니라 나를 씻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아, 깨끗한 그릇에 말씀을 담, 말씀이 담기니까 능력이 생기는구나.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오 장, 육 장 묵상 질문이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묵상하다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으로 살아라, 소금으로 살아라 의무처럼 느껴졌습니다. 무언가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처럼 읽어, 읽혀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말씀을 쭉 읽다 보니까 산상수훈 말씀인데 이게 누구한테 주어진 말씀입니까?
잘 보면 산에 올라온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중풍병자들이 고침받았다는 소문을 듣고 올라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왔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왔겠죠. 절망의 구덩이에 있었고 세상에서 외면받던 사람들이었겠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산에 올라가셔서 팔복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이 있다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세상에서 외톨이가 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너희가 세상의 빛이었다 말씀하시는 장면이 저에게 크게 다가왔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비춰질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은혜들 거기에 질문 가운데 한번 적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새벽에 성경 읽고 돌아가셔서 묵상 질문에 대해서 깊게 묵상하시고 한번 한 줄 두 줄로 그걸 써보시면 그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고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얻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십 일이 지난 다음에 여러분의 잠언 기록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런 중요한 말씀들이. 사순절이 시작되었죠. 사순절은 항상 수요일에 시작하고 그 수요일을 재수요일이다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초대교회부터 기독교인들은 재를 이마에 바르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십 일의 시간을 가지게 된 것이죠. 이때 사용하는 재는 전년도에 종려주일에 앞에 제단에 장식했던 종려나무 가지를 잘 모아서 말려두었다가 그것을 일 년 뒤에 쓰고 합니다. 일 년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 재를 가지고 우리에게 뿌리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재를 머리에 얹는, 얹는 예식은 성경의 기원을 두고 있는데 주로 예레미야서 욥기서에 죄를 뒤집어 씌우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재를 뿌리는 것은 아주 중한 죄를 범한 사람들에게 그 재가 뿌려졌죠. 여러분, 재를 왜 바르고 뿌리십니까? 나는 아주 죄인이다, 이런 고백이죠. 그러므로 사순절 재수요일 시작하면서 여러분의 고백이 나는 죄인이다, 이런 고백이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았는데 왜 또 죄를 고백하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었는데 왜 매년 부활절 전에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또 죄가 있다고 말하고, 그럼 그 죄사함 받은 건 언제냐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았다고 분명히 선언되었는데 매년 돌아오는 절기마다 이렇게 죄인이다라고 말하면 그 옛날에 씻었던 죄는 어디 갔냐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구분할 것이 있습니다. 멀어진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끊겼던 영적 교통이 회복된 것이죠. 이것을 칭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죠. 우리는 의롭지 않았는데 그 다리가 연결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들을 얻게 된 것이죠. 칭의로는 용서받은 죄인 이렇게 된 것일 뿐 완전한 성자, 거룩해진 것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가 놓아진 것이죠. 우리가 사순절 재수요일 회개로 시작하는 것은 칭의를 위한 회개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는 회개는 아닙니다. 이거 구분하셔야 합니다. 다만 이 시간 우리의 회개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닮아 거룩해지는 성화의 삶을 위한 회개입니다. 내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내가 거룩하지 않은 모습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이 사순절 기간 지난 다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나 부활의 영광의 하얀 옷을 입게 되는 그런 장면이 우리에게 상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좀 쉽게 이야기해 보죠. 왜 회개하는가? 거룩해지고 싶기 때문입니다. 왜 거룩해지고 싶은가? 이 질문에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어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룩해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과 가까워지냐? 그 사람을 왜 가까이 합니까? 그 사람과 관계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사랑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가까워지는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님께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랑을 받고 싶은가? 사랑의 종류가 있죠. 사랑도 보통 사랑도 있고, 그리고 극진한 사랑이 있습니다. 옆에 분을 한번, 한번 쳐다보세요. 이 사람과 내가 어떤 사랑을 하고 있는가? 전혀 엉뚱한데 눈길 주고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옛날에 한번 그런 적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있죠. 추운 겨울쯤 되어서 학교에 제 짝꿍 어머니가 도시락을 가지고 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 기억에 보온 도시락은 그때는 일반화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시골에 있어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기억에 이 도시락을 선생님이 항상 모아서 난로 위에 데워서 이렇게 다 쌓아놓고 난로 위에 뗀 그 이 나무로 또 석탄으로 뗀 그 난로 위에 이 도시락을 차곡차곡 쌓아놓고 그걸 데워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 좀 게으르게 하면 맨 밑에 거는 좀 타고 위에 거는 그 어, 따뜻해지지 않아서 중간중간 잘 이렇게 어, 자리를 배치해야 되죠. 그런 기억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어, 이런 기억들을 보니까 그 당시에 제 학급의 아이들 가운데 보온 도시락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짝꿍 그 친구가 도시락을 가, 어, 집에 놓고 왔던 모양인지 그 어머니가 도시락을 가져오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열어보니까 밥은 보리밥에 반찬은 양파 볶은 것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어린, 제가 어린아이였지만 저는 그것이 극진한 사랑이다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그 어머니가 양은 도시락 가져오실 때에 그냥 가지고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슴에 품고 그 도시락을 가져오신 것이죠. 식을까봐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먹이고 싶어서 그러셨을 것입니다. 반찬 중에 제가 들어보니까 수백만 원, 수백만 원이 하는 반찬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 그런 것 먹어본 적도 없습니다. 듣기만 했습니다. 그런 거에 비하면 양파는 그냥 쪼가리일 뿐, 밥은 먹으면 그냥 방구만 나오는 보리밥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게 그 당시에 세상 최고의 극진한 도시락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어머니의 극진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찬이 수백만 원짜리여야 극진한 식탁이 되고 극진한 사랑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는 그 극진한 사랑이 담긴 보리밥과 양파 쪼가리가 인생을 맛있게 만들고 생각할 때마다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사랑을 돈으로 받으려다, 물질로 채우려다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죠. 잘 살고 부해지고 영토가 넓어지고 삶이 풍요해지는 것이 참 좋았습니다. 그것이 행복한 것이라고, 그것이 복받는 것이라고, 그것이 사랑받는 것이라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이라고 그렇게 착각했습니다. 그러다 망했죠. 철저하게 망했습니다. 요엘 선지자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요엘 선지자, 오늘 성경 읽었던 첫 번째 우리 구약의 말씀입니다. 요엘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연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망한 것이 확실한 그런 때였습니다. 망한 것이 너무나 확실했어요. 요엘서 앞부분에 보면 갑작스럽게 수많은 메뚜기 떼가 날아와서 그들이 쌓아놨던 것들을 닥치는 대로 모든 것을 먹어치웁니다. 망해버린 것이죠. 메뚜기 떼가 먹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비유의 말씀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몰려왔던 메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온 땅이 황폐해졌다, 이렇게 성경은 전합니다. 그들이 믿었던 풍요는 메뚜기 떼만 와도 없어지는 풍요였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가뭄까지 겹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굶주림과 고통은 아주 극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읽었던 본문의 말씀의 배경입니다. 망하고 보니까 그들이 정말 받고 싶은 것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들이 깨달은 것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한순간 없어질 세상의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고 싶었는데 그것이 요엘 선지자가 이야기한 오늘 본문에 나왔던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 혹시 성경 말씀 찾아보신 분들 읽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같이 읽어도 괜찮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성경에서 극진한 사랑이란 말이 나오는 장면이 여기입니다.
사실 극진한 사랑을 받기에는 너무나도 만신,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회복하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필연적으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고 그들에게 아직도 남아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기회는 다 사라졌습니다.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엘 선지자가 그 땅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럴수록 그럴수록 하나님의 그 극진한 사랑을 붙잡으라 라고 선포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한번 붙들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한번 내가 붙들어 보자. 여러분, 어떻게 절망의 구덩토리에서 빠져나오시겠습니까? 극진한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아 보십시오. 어떻게 사랑하는 자의 영혼을, 영혼을 구원하겠습니까? 극진한 하나님의 사랑, 그 영혼을 가슴에 품으시는 극진한 사랑을 여러분 기대하시고 한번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요엘 선지자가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요엘 선지자가 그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없이는 그 시대가 회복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극진한 사, 사랑이 없이는 그 당시에 그 자녀들이 회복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자손들이 회복되지 못하는 거예요. 메뚜기 떼는 다 먹었고 나라는 황폐해졌고 가뭄이 있었고 정말 그 나라는 회복의 기미가 조금 더 안 보이는데 오직 유일하게 붙잡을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인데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 극진한 사랑을 붙잡을 것인가? 이 요엘 선지자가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아가셔서 오늘 본문 말씀 요엘서의 이야기를 잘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첫 번째는 돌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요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이 절 말씀인데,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거예요. 이제라도 돌아오라. 우리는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서 돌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염치 없어서 돌아가지 못할 때도 있고, 자포자기할 때도 있고, 가고 싶지만 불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어떤 문제에 부닥쳤을 때, 어떤 일이 있을 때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막 밀려든다는 것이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에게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물밀듯이 닥쳤습니다. 어느 날 자신의 죄가 깨달아진 거예요. 참 감사한 것이죠. 자신의 죄가 깨달아졌는데 그 죄가 너무나도 큰 거예요. 어느 정도 크냐면 다른 신부를 붙잡아 놓고 여섯 시간 동안 자기의 죄의 목록을 이야기할 정도로, 그래서 끝나지 않을 정도로 그 죄, 이 죄에 대한 이, 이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마틴 루터는 하나님께, 감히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마리아를 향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자신과 같은 죄인의 간구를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든 거예요. 내가 너무나도 죄를 졌는데 이 여섯 시간에는 내 죄의 목록을 말해도 부족한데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지 못하고 그 당시에 중세교회가 했던 그런 것대로 마리아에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깨닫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의 말씀을 보다가 나에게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칭하시는구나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엘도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라도 라는 말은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선고되고 진행될 때입니다. 요엘 상황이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요엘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제라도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너희를 구할 나의 극진한 사랑을 붙잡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요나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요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요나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악한 도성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의 말씀을 전하기 싫어서 배 타고 도망가다가 물속의 뱃속에 삼 일 동안 지낸 한심한 사람이고요, 한편으로는 참 기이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나서를 읽으면서 가장 하이라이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실은 요나의 뱃속에 있던 나온 장면도 아니고 요나가 외쳤더니 니느웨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던 장면도 아닙니다. 정말 하이라이트는 이 하나님께서 돌아온 니느웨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을 요나가 예상하지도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장면이에요. 이게 요나서의 마지막 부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나서를 통해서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이 그 뒷부분에 있었는데 그 이야기가 쭉 다가 클라이막스가 있는데 클라이막스가 뭡니까? 하나님이 니느웨, 니느웨를 구원해 주신 것이 선지자 요나에겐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 악독한 도성이, 저 음란한 도성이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그들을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까? 라는 것이 요나의 항변이었습니다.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베풀어진 장면이 인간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대를 향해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위해서 두 번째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십삼 절이죠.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다. 이 요엘은 광야에서 회개를 선포한 세례 요한과 비교가 되는 유일한 인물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다른 선지자들도 많이 닮아있죠. 그런데 요엘이 세례 요한과 가장 비교할 만하다, 그런 그 별칭이 붙은 이 선지자입니다.
시대의 불의와 야합하지 않은 강직하고 정의감에 불타는 성품의 소유자라는 것이죠. 그는 애끓는 심정으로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게 하기, 받기를 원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랑을 받아야겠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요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돌아오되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는 회개의 비결이죠. 옷만 찢지 말고, 겉으로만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재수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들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진정으로 마음속으로부터 찢어져야 돼요. 나의 마음을 가리고 있는 더러운 죄들이 찢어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함에 닮아가지 못하게 하는 나의 마음의 어두운 것들이 찢어져야 합니다. 그런 찢어짐의 시작이 오늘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회개 가운데에 여러분의 마음이 찢어져야 돼요. 그렇게 한다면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소제는 곡식을 제물로 삼아 드리는 제사입니다. 전제는 무엇입니까? 포도주를 부어드리는 제사이죠. 현재 이스라엘은 메뚜기 떼와 극심한 가뭄 때문에 곡식과 포도나무 다 갉아먹고 말라서 더 이상 곡식과 포도주를 구할 수 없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다시 소제와 전제의 제사를 드리게 하게 하겠다라는 것이었죠. 회복시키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회개할 때에 또한 회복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또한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거룩한 모임을 만드는 것이죠. 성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오늘, 오늘 저희는 거룩한 날을 선포하고 성회를 모이며 어떤 이는 금식으로, 어떤 이는 삶의 사순절 기간 동안에 다짐하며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거룩, 성회의 거룩한 모임, 이것이 우리의 예배이죠. 회개하며 할 것이 있습니다. 성회로 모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극진한 사랑으로 만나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이 복이다 라는 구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 아까 읽었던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사 너에게 전제와 소제를 회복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복을 내리사, 이 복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베라카라는 말은 무릎을 꿇다라는 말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총을 뜻합니다.
이처럼 주께 돌아와 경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사순절을 예배 가운데 시작하는 여러분, 또 하나 영상으로 같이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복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왜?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극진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이렇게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거룩하게 보이는 백성들에 대한 극진한 사랑의 복이 십구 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이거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화면으로 나올 수 있습니까? 성경 말씀. 여러분 성경책 오늘 첫 번째 본문 말씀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같이 읽네요. 같이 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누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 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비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재예식을 거행할 터인데 여러분 죄를 바르시고 침묵 가운데 여러분의 죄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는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시작되는 꿈을 꾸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죄 가운데 살고 예수님의 거룩을 조금도 닮아가지 못하지만 주여, 이 시간 이 사순절을 시작하며 죄를 바르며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까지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그 길 가운데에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밤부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나의 꿈속에 나타나서 정말 행복한 꿈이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인생의 고난이, 고난과 문제가 이 시간부터 해결되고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시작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